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TV요. 자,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 저 뒤에 미동산 수목원이라고 보이시죠? 여기는 청주요. 아, 참고로 제 고향이 청주입니다요. 그래서 오늘 어디를 가느냐? 미동산 수목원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문의 문화재 단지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 바로 옆에 대청댐이 같이 있어요. 거기 한 바퀴 돌면서 오늘 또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하겠습니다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둔 거 알죠? 좋은 말 할 때 들어요. 예, 출발합니다. 출발. 미동산 수목원 여기 처음 입구요. 미동산 수목원 이제 큼지막한 글씨가 나오고 있어요. 자, 돌게요. 자, 다리 지나서 가볼게요. 유전자 보존원이라고 돼 있네요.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아직까지 뭐 경치는 별론 것 같아요. 아, 이쪽 예, 나무가 키 큰 나무가 좀 멋있게 돼 있네요. S라인 또 길 나오고 있어요. 아, 이쪽은 단풍 색이 아직 없네요. 그리고 꽃도 별로 없고, 또 계절적으로 지금 이제 뭐 12월 달 중간이 돼 보니까 꽃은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아주 호 나홀로 총총으로 이렇게 길 앞으로 나왔어요. 전체 경관 한 번씩 쫙 둘러볼게요. 아, 여기에 단풍 색깔이 드네요. 이쪽으로 오솔길이 또 이렇게 살방살방 나 있어요. 이쪽 길 걸어가면 참 좋겠네요. 또 빨간 단풍잎, 여기도 소방차가 불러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앞쪽으로 걸어가 보겠어요. 아, 여기 명품길이에요. 아, 이 길 수목원 광장이요. 아우, 이 길 또 아주 그냥 터널같이 멋있는 길이요. 지금 낙엽이 다 떨어져서 나뭇잎이 안 붙어 있어서 그런데요. 아우, 여기 나뭇잎 붙어 있으면 또 엄청 멋있는 길이 되겠어요. 아유, 저짝에 지금 물도 쫄쫄쫄쫄쫄 흐르고 있어요. 아유, 이거 뭐유? 등나무가 벌써 이렇게 된 건 아니죠? 예, 다 메말른 가지가 나오네요. 네, 이쪽 길로 쫙 올라가 볼게요. 아, 이쪽은 이렇게 또 나무로 구조물 같은 게 많이 맹그러져 있네요. 아, 수목원이라서 그런 게 봬요. 자, 계속 돌게요. 안돼 식물원 들어갈게요. 네, 식물원 들어왔어요. 식물원 지금부터 한 바퀴 뺑 돌도록 하겠어요. 아우, 저 잎사귀 엄청 큰 거 나왔어요. 저거 바나나 잎인가요? 뭔가요? 아이고, 엄청 크네요. 애기 동백나무요. 아유, 동백꽃 이쁘네요. 요거 계란나무요. 비밀의 화원으로 들어가는 비밀의 문이요. 우리 생태원 들어왔어요. 자, 여기부터 한 바퀴 또 가볼게요. 아유, 때깔이 죽여줘요. 아유, 이뻐 죽겠어요. 1호원 가봅시다. 자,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장승 작업하고 계시는 분 계셔요. 아, 요거 작가님께서 맹그르신 부엉이 장승이라고 하시네요. 목공 작업실도 있네요. 또 버닝 작업하고 계십니다. 지금 작가님께서. 아이고, 잘생기셨어요. 아, 이 건물은 목재 체험관이라고 하네요. 체험하는 뭐가 있나 봐요. 아우, 여기 물길도 아주 멋지게 흐르고 있어요. 요짝길을 지나서 네, 저짝으로 가보겠어요. 여기 반대편이네요. 미동산 수목원 열린 마음 나눔길이에요. 자, 이쪽 길로 한번 가볼게요. 돌길 따라서 가볼게요. 아유, 오른쪽에 또 물레방아 돌고요. 아주 여기 소박하게 이것저것 잘 꾸며놨네요. 드라이 가든. 아유, 귀여운 또 나무 조각상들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냈어요. 사이좋은 형제하고 여기 또 피노키오도 맹글어놨네요. 고추가 아주 튼실해요. 잘 잡아보세요. 만남의 쉼터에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안타깝게도 박물관은 휴관이요. 박물관 앞에 풍경 한 번만 둘러볼게요. 이렇게 돼 있네요. 식물원 안으로 들어가요. 큐에 잡아볼게요. 아니, 요렇게 생겼네요. 선인장의 향연이죠. 다육식물들이요. 유화목입니다요. 유화목이란 나무나 식물 등이 화석화되어 나이테 등 생장 모습이 남아있는 특수한 유형의 화석에게 붙여진 말이다. 알았죠? 광장으로 내려가요. 저쪽에 당겨볼게요. 파란색 사슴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가볼게요. 사슴이요. 여기 곰돌이 가족부터 저쪽에는 아이고 요거 뭐요? 아이고 사마귀요. 예, 사마귀 또 이렇게 이쁜 애 나오네요. 장수벌레요. 연누리 휴라고 돼 있어요. 아유, 거대한 작품이요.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볼게요. 오늘 구름 좋고 날씨 좋고 미동산 수목원 좋고 캬 좋아요. 자, 이 짝부터는 또 보라색 꽃이 예쁘게 돼 있어요. 한 바퀴 훑을게요. 아, 이거 수양버들이라네요. 미동산 수목원 다 봤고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갑시다. 점심 먹으러 들어갑니다. In the kitchen. 목살 스테이크 샐러드, 해산물 필라프, 까르보나라, 리조또, 콜라 피자. 문의 문화재 단지 가봅시다. 문화재 단지 앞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아, 물과 함께 대청댐입니다. 솟대 이렇게 보이네요. 자, 입구에서부터 보이는 전체 경관입니다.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저쪽에 대청댐 물 보이고요. 자, 대청댐 전체 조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네요. 군산관, 양반가, 부강리 민가 저쪽으로 이제 쭉 올라가 봅시다. 아, 여긴 지금 대장간이요. 지금 초가집 지붕 새로 잇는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아, 여기 대장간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 동네 어르신들 집신으로 여러 가지 만들고 계시네요. 문화 지킴이 사업단, 저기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이거 집단 만들고 계시네요. 저잣거리 들어가 봅시다. 아, 거리 모습이 이렇게 나오네요. 저쪽으로 더 가볼게요. 아유, 어디를 가나 뭐 시뻘건 단풍은 아주 그냥. 아, 지금 이제 저잣거리 동네 한복판으로 들어왔어요. 한창 지붕 고치는 철인가요? 여기도 지붕 고치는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기록화 민화 체험학습, 네, 이쪽으로 가서, 아, 이쪽에 이렇게 그림 그려놓은 게 쫙 있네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거는 많이 보셨죠? 농가 모습. 양반 가옥이랍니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짝은 일반 서민들, 네, 초가가 되겠습니다요. 물도 좀 드셔보시고요.
물도 먹으라.
아, 이쪽은 간이 무대 돼 있네요. 아, 이쪽에서 무슨 뭐 국악 공연이나 그런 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무대를 해놨습니다. 아, 높은 곳으로 또 올라와 봤네요. 아, 중앙에 본관 건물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요. 이쪽 여기 확실히 높은 데서 바라보는 경치 아주 뭐 좋습니다. 압권입니다. 네, 전망대 가는 길 이렇게 돼 있네요. 돌탑 쌓여 있고, 아, 여기 나무가 또 아주 멋있습니다. 아, 저 향나무 머리 꽁지 해놓은 거 보세요. 초가집 대청호의 단풍, 아유, 빨간색 죽이네요. 가을의 절정 가보고 내려갑니다. 문의 문화재단지 주차장입니다. 분당 고운별당, 고은당 한옥카페로 들어갑니다. 고은당 한옥카페입니다. 네, 한옥으로 되어 있는 전체 카페, 네, 전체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강아지도 있고요. 아, 인사하네. 카페 곶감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요. 이쪽 뒤쪽으로는 또 이렇게 돼 있네요. 관상용 닭도 있네요. 닭 있습니다. 또 있네요. 안녕 강아지. 크리스마스 같네요. 이쪽엔 화로 연통도 있네요. 별당, 이쪽은 양옥채 되겠습니다. 얘도 있어요. 아, 여기 그네를 탈 수 있게끔 이렇게 아주 키 큰 나무도 있습니다요. 고은당 한옥 카페 전체 모습입니다. 고은당 양옥채. 차 드시고요. 저희들을 위해서 방 하나 통째로 내주셨네요. 한옥채. 차와 함께 분위기 있게 마셔보세요. 방 전체 모습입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방 말린 거. 작가님께서 지금 작품 활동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저희 고향 청주에 와서 제일 처음에 미동산 수목원 여기 보고, 그 다음에 문의 문화재단지 보고, 그 다음에 여기는 고은당이라는 한옥 카페인데요. 저희 초등학교 동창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맛있는 후식 먹고 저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좋은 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